오, 연막샷 매그넘.
아 진짜 너무 까다롭게 매그넘이 함정 잘 설치해줬고 이거 빼야죠?
와, 근데 에임으로.
아니, 텐즈가 클래식 어 많이 흔들리는 매그넘!
오! 자, 교환됐습니다. 보스터 체력 삼십사. 한 대면 갈 수 있어요.
와, 아니 그러니까
몸 피킹 이후에 샷으로 말씀해주신 샷으로 밀어낸 거고. 와
자, 더크 그래도 좀스를 잡아냈어요. 체력 십오.
아, 근데 고스트를 두고 있는 이건 대포와 도마의 대결인데, 아,
양쪽에서 더블로 나오면은 도마가 좀 많이 힘들죠.
예,
결국에는 미드로 다시 돌아왔네요. 바이퍼가. 미스틱 선수가 미드 돌아왔고 C가 좀 당한.
안 멀었어요.
오 도마 그래도 함정 당했던 거 한번 확인하는 거죠 이거?
오! 자, 뒤쪽으로 빠지는 도마입니다.
아 꼼꼼해요 텐즈가. 와 이거 미스틱이 너무 궁금해했고
와! 자, 매그넘. 그래도 텐즈를 잡아냅니다.
와, 틀이 다 깨졌어요 정말. 내가 죽더라도 교환은 하겠다.
네. 와, 도마가 계속 잘 잡아주고 있고요.
뒤에서 같이 와야죠 이거.
시간 없어요, 시간 없어요. 한 명 더 잡을 생각이에요
파동.
네.
그냥.
아,
아
예.
보스터가 대포를 정리하면서 한 라운드 쫓아가는.
식 선수의 부활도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오!
와!
와!
야 이거는 진짜. 자 일부러 텐즈가 어그로 끌고 여기서
올라가나요, 샤잠?
예.
천천히
와!
이러면 나가야죠?
네. 데미장식 들어갑니다.
그렇죠. 데미장식.
위치 확보하고.
내려갔어요. 아래쪽으로.
사운드 들었어요 이거.
오, 아래쪽.
내려간 거 알아요.
어?
아, 반대쪽이었어요, 언더헤븐.
아! 언더인 줄 알았는데 미스틱이 한 발자국 더 빠졌어가지고
매그넘은 스펙터입니다. 아, 샷 좀 맞았어요. 긁혔고요.
더블이에요.
위아래에요. 이거 불러야 돼요. 불러야 돼요.
같이 옵니다.
불러야 돼요.
더블.
아우!
아 점수가 진짜 센스가.
짝만 긁혔고요.
그리고 아마 식은 못 찍고 좀수를 찍을 텐데 그럼 식이 잡죠.
네.
그렇죠. 이렇게.
와. 자, 매그넘이 해줄 수 있나요?
샤잠이? 매그넘 그쵸. 지금 지금?
와, 사운드 듣고 반응했는데
아! 아!
아, 빠졌어요.
이러면은 본인 빠질 때 사운드? 매그넘이 샤잠을 끝.
자, 뒤통수 노리죠, 매그넘.
아, 교환돼가지고 원래 이걸 차장을 잡아줬어야 됐는데
아. 아 너무 여기서 지면 라운드 전반 다 내준다고 생각하고 긁은 거라서
와, 백업.
아, 근데 이게
어떻게든 끊어보자라는
아, 보스터
아니
마인드인데.
잡혔고요.
아니
연막샷 또 연막샷.
자 늦자.
아 근데 이게 안 되는 게 왜 안 되냐면 경사로를 뺏긴 상황에서 삼 대 삼은
아.
오.
오!
시간 시간 그렇죠.
아 샤잠.
자,
예,
최대한 이 오퍼의 스노우볼 어, 굴려줘야 됨. 어? 니다.
공격이에요. 아!
오.
아 샤잠. 섬광은 없지만 정보를 저 카메라 하나로 너무 많이 활용을 해요.
와, 중력의 샘을 야, 폭발팩으로 저런 식으로.
자, 중력의 샘 빠져나왔죠? 빠져나왔어요. 자, 오히려 매그넘 위험한데, 오!
아스트라. 오 매그넘. 시간 시간 관리해야 돼요. 시간 관리 시간 관리.
자, 부활시켰죠, 식.
부활 때문에 어쨌든 숫자는 계속 맞춰지거든요.
와, 매그넘이 둘을 잡았어요.
무장경. 이거 또 생각 못하는데요. 잠시만 매그넘 위치가 정말 중요해요. 매그넘.
오, 보스터.
어?
매그넘?
네, 샤잠. 아!
와!
아!
자, 해체 중.
알아요.
나올 거예요.
아, 보스터.
와, 진짜 중요한 라운드를 가져가는 프나틱입니다.
더크 혼자 때려잡는 그림이 안 나와요.
아, 설정.
네.
이거 식 위치 모르겠는데요. 잠시만요. 아, 봤어요?
보통 체력 절반이거든요.
와, 식! 하나 더 설마?
와, 뭐 밴달이나 셰리프나.
와, 몸 숙였어요.
자, 총알. 와!
와, 식!
이게 장병 믿고 뒷각 배제하고 한 플레이인데. 오!
오, 버텨요, 버텨요.
잠시만요.
아,
아, 매그노.
와!
아, 이게 B main 안 오면 이 정도면은 top으로 전부 다 오나?
시간을
근데 와, 이걸 또 타이밍 뺏었어요.
오!
이러면은 top.
자, 그래도 샤, 보스터가 샤잠과 좀스를 잡습니다.
와우.
삼 킬째.
시간이 없 시간이 없어가지고 예, 이거는 예.
보스터.
대포만 남았어요.
와! <laughs> 설치만 돼도 이득인데, 근데 전반이 몇 라운드 안 남아서 예.
이거는 네.
어허, 매그넘이 저지로 마무리를 짓습니다. 오십 초대입니다.
샤잠이.
자, 더크가 해줘야 되거든요. 이번에 해줍니다. 부활시켜주고 삼십 초입니다.
아, 진짜 에임에 대한 자신감이 있으니까 이걸 또 힘으로 가네요.
와, 샤잠!
와, 샤
보세요. 아, 에임에 대한 자신감.
식이 마무리.
네, 자, 이십 초 남았습니다.
가야 돼. 이거 어쩔 수 없어요.
석간에서 내려오죠. 식과 좀스!
가야 돼요.
이걸 이겨요?
야, 이거를 칼폭으로 만들고 부활로 어그로.
이걸 이겨요?
와, 텐즈!
와, 아니 진짜.
와!
순풍을 긁고 빠지는 걸 확인하자마자 각 한쪽만 좁히면 된다라는 자신감 때문에.
와! 자, 매그넘이 여기까지 올라왔는데요.
야, 이거는 방심을 한 게 저 위치면 중령의 샘이 아닌 성운을 깔겠지라고 생각했던 것 같은데.
샤잠에게 당했고요. 자, 오, 시 클래식!
와, 아니 식이 아까부터 클래식으로.
와,
와!
와,
진짜 최고인 것 같아요.
아 근데 식이 와 우클릭 어이.
볼까요? 자, 후반전 두 개. 와, 또 연막샷!
아, 아, 이거는
아 게임하기 싫을 것 같아요 이 정도면.
네.
당하는 입장에서는 로그아웃이에요. 아시잖아요. 스플릿에서 A main의 연막 저렇게 치고 가는데 스펙터로 두 번 긁어서 두 명 잡으면 저게.
화내지 마시라고요.
아, 진짜 당하는 입장에서 진짜 얼얼해요 저게.
포기하지 않으니까 되잖아요.
아, 그러니까요.
아까 로그, 로그아웃 해서 봐.
아, 했으면
제가 그래서
아이고.
신고당해요.
제가 그래서 강등됐나 봐요. 진짜 열심히 독성 연기, 장막 연기를 해주는데 잡아야 되는 아,
어, 없나? 돌렸나? 없나? 나의 연기가 나의 연기가 통했나?
아, 같이 돌았어요. 같이 돌았어요.
아, 좀
아! 들어왔어요, 더크. 자, 숨포로 빠지고요.
아, 안전하게 하는 게 맞아요.
그러니까
이게 맞아요.
네.
후회 없이 접어버리네요 그냥.
예. 안 빠졌으면 인도한비 맞았어요.
아, 좀스가 기분 내다 잡혔죠 이거는.
자, 그래도
저지어서 이거 남았다가 나는 가더라도 잡고 가겠다라는 생각이고.
음.
오!
오, 잠시만요. 이러면 하자?
들어가나요? 도마 대기 중.
어어어?
데미지 들어가요, 이렇게.
교환, 교환. 어우!
와, 도마! 자, 대포입니다.
아, 같이 가자는
예, 그거
네.
거네요.
같아요.
예.
음.
자금 우리가 더 많다.
같이 길게 가면 너네 돈으로 우리가 묶을 수 있다 이런 생각인데 하나는 빠져나갔어요.
예.
어, 그래도 자, 폭파되면서 미스틱 갔네요.
미스팅 갖고. 네.
자, 우주장벽입니다.
자, 이러면은 사이트 안에서 메꾸고 있는 인원의 정보도 얻었.
와!
와!
다 했죠?
데려갔어요.
근데 제트 그렇게 안 나가주면 이거 결국 못 들을 텐데요.
아, 맞았어요.
예, 이러면 안 돼요.
딱 한 발이라서. 와!
와!
리필! 아!
어!
어?
아, 이거는 오히려 페이크, 오히려 페이크, 오히려 순풍 페이크.
오!
사운드 내줬는데 순풍은 안 긁혀. 오!
와!
오!
샷점!
와!
아, 진짜 이게 무슨 저세상의 에임이에요, 진짜.
와!
와, 진짜 정말 미친 팀이네요, 이 팀.
와. 그리고 총은 살렸어요.
와!
와,
와!
스무 번째 라운드입니다.
중요해요. 이번에 라운드 내주고 바이퍼 어 이거
아, 팔 보였죠?
어, 보였어요?
오퍼
어, 못 잡았어요,
어?
어, 샷, 아, 비켜라, 비켜라, 비켜라,
샤잠. 오!
아, 이거 큰일
자,
비켜라,
났어요, 지금.
이거 경기 비벼지죠, 비벼지죠?
어디냐? 아! 총구가 너무 길어요.
네.
이러면은 확정돼요. 센티널 스플릿은 약하다,
아니,
네.
흔들리다.
그리고 다음에 바인드예요? 프나틱 가장 잘하는?
할만하죠?
예? 매그넘이랑 보스터, 도마 셋이 너무 잘해요.
아, 위치 지켰고요.
예, 너무 잘해요.
아, 도마가 정보 주고 더크가 삼 킬 마무리.
자, 텐즈 더 들어가나요?
도박수 건 거야, 텐즈도 이거.
네, 어, 들어가요. 뚜벅뚜벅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할 수밖에 없는 게 지금 사이트 안에서 대퍼가
와, 텐즈도 이거 가요?
와, 텐즈 들어갔어요.
이걸 가요?
연막 안에서, 연막 안에서 매그넘이 이겨냅니다.
이걸? 오.
자, 샤잠.
그러니까 이게 대퍼를 위한 움직임이었어요.
와, 텐즈가 진짜 팀원을 위해서 공간을 열어줬죠.
자,
내가 안 가면은 대퍼가 그냥 죽으니까 가겠다.
자, 이거 내주면 매치 포인트거든요.
발 보여요?
어, 이거 둘을!
어!
아하, 미스틱이 승리!
아!
와,
점피킹이 약간 미스가 나오는 거 보니까
오늘 제트들이 좀,
오!
아! 일부러 지금 붙어 있는 건데 사운드 내줘야 돼요.
네, 네, 이거 찍고 나갈 거라
우편실에서 이거는 와, 결국엔
와!
보스터를 잡았어요.
사운드.
자, 추적자 활용.
이거는 그냥 시간만 끌어야죠. 대퍼가 좀 급했는데
자, 식 버텼어요.
부활, 부활해, 부활해야죠, 부활해야죠.
네. 샤잠이 또 매그넘 잡았어요.
자, 부활 위치가 베이스라인 쪽으로 가야 될 것 같은데
이거 이제 설치가 된 게 아니라 시간 있어요. 충분히 천천히 해도 돼요.
네. 스파이크 다운이에요. 아직 설치 안 됐고.
야, 일 세트부터 연장각인데요, 이거?
와, 이거 일부러 일부러 baiting baiting용?
자, 텐즈 부활시키죠.
미안하다, 잔인한 사람.
와, 미안해.
오! 자, 들어와요.
여기
재생 받고.
와, 센티널도 원래 와,
와!
아, 이거 보세요.
텐즈!
아, 살짝 보였는데.
이미 빨리 백업이 왔더라면인데
양각일 거 알고, 그렇죠.
네.
반응 좋아요, 보스터.
자, 떨어졌어요. 아, 씨.
아, 식 인도하는 비?
아, 근데 저는 텐즈가 정말 좋은 선수라고 느끼는 게 뭐냐면 엔트리라서 본인이 몸을 대줄 줄 알아요.
어, 네.
그러니까 내가 죽더라도
지금도 먼저 뛰어내리고 폭발 팩으로 한 번 또 뛰어넘고 옆으로 시선 끌고 뒷선이 잡는.
그렇죠.
아,
근데 몸만 대는 것뿐만 아니라 킬을 또 만들어낸 횟수가 더 많아요.
그러니까 킬은
자, 내려옵니다.
그게 막 고민인데
빼고 보고 있죠, 텐즈.
그리고 텐즈 왔어요. 텐즈 왔어요.
고민 내려가요? 내려가요?
이거 보세요.
와, 대포 승리!
그리고 억각.
아, 텐즈까지
아, 이거 보세요.
아, 이거 보세요. 이거 보세요.
왔어요.
이런 더블에 대한 이해도가 샤잠?
그리고 헤븐 쪽에서 와, 일 세트를 가져가는 센티널스입니다.
아이, 아니,
어, 여기 못 밀면 결국에는 힘이 빠지는 거라서 여기서 와!
와,
와, 샤잠! 어, 장전, 어, 사,
이걸 아!
어?
어, 어, 못 잡을 뻔했어요.
어우, 그쵸. 이거 살았으면 큰일 났는데 대형사고 날 뻔했죠?
자, 도마.
괴물 됐어요. 괴물 됐어요. 괴물 됐어요.
자, 텐즈가 네,
반해체 붙어야 돼, 누가. 뱀이빨 때는 반해체를 미리 붙어야 돼요.
준비된 뱀이빨 갖고 옵니다.
알고 있어요, 반해체.
반해체가 됐어요.
어, 보스터 잡혔어요.
야!
됐어요. 이거 이러면은 그 뱀이빨도 두 번째
네.
아, 근데 너무 잘해요.
네.
반해체 붙는 타이밍 보세요. 아,
잡으러 왔죠. 잡으러 왔어요. 텐즈.
아, 뱀이빨로 정리가 됐고요.
이게 반해체가 돼서 해체는 되거든요.
아, 약화.
와.
지금 쉐리프예요. 총기 화력이 밀리는데 혼자 막았어요.
<laughs> 오,
<laughs> 아니 목욕탕을.
와, oh my God.
텐즈!
와 진짜 에이.
이래서 적극적으로 못 들어가는 거잖아요, 프나틱이.
아니 진짜 여기는 좀 말이 안 돼요.
자, 식 체력 많이 떨어졌어. 오, 식!
어?
와 진짜?
자, 매그넘 더블 킬 만들어냈고요.
위치 좋아요, 매그넘.
셰리프.
더크가.
근데 윈도우를 먹혀서 아 그렇죠.
네. 자, 식이 긁으면서 들어갔고요.
윈도우를 먹혀서 어려워요. 자 왼쪽 체크 가나요?
네.
이거
갔어요.
아, 네.
자, 텔 타야 돼요. 텔 타야 돼요. 안 타나요?
자, 그냥 버텨보나요, 한번?
이걸 안 탔어요? 이걸?
어?
이걸 안 탄다고요? 와!
와! <laughs> 네.
어?
아, 이렇게 하면 되네요.
어?
와 진짜 괴물이에요.
야, 이거 진짜 버티고 잡고 이거를 와,
괴물. 진짜 괴물이에요. 와
자, 그리고 식이 매그넘
어, 이걸 시기
아니
잡아냈고요.
살리고 뱀이빨이 소이탄의 장막의 모든 것들을 활용을 하면서 다트까지 찍혔는데도 불구하고
와.
그렇죠. 추적자 누르고
네, 활용했죠. 들어갑니다. 미드 통해서도 가요.
자, 이제 텐즈가
궤돌격 한쪽 지워야 돼요. 그렇죠. 지우고 이게 맞죠?
자, 궁극기 두 개 활용해서 라인을 지우고 있습니다.
여제 여제 누른다면
어, 그런데 텐즈, 텐즈!
근 아이! 레이나라!
그리고 안 빠졌어요. 안 빠졌어요.
네.
어 목욕탕을 먹어야 되겠고 옆구려.
여대 있어요. 아, 그래도.
어, 이거 더블이어서 더블이어서 레이나기 때문에 방심하면 안 되죠. 이거 계속 무빙해야죠.
네.
박스 뒤는 샤잠이 끝나면은 들어갈 건데 아 만약에 이게 샤잠이 미스가 이겼더라면은 텐즈가 밀고 나가는데 사냥꾼의 분들 조심해야 돼.
자, 램프 쪽 돌아오는 거. 와! 텐. 아.
이거 일자로 들어가는 사냥꾼의 분들 조심해야 됩니다.
네.
그쵸? 지금 들어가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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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주고
자, 들어와요. 사냥꾼의 분노. 자, 텐즈가 아, 오히려 데미장치에 갔습니다.
일단은 둘은 긁었거든요.
와 근데 이거 재생 때문에 피해가 없어요. 이제 방어군 날아갔지만
네.
어? 아 이거 좀 아픈데요?
어.
다시?
자, 그리고 샤잠이 도마를 잡습니다. 데미장식 식.
어 정원 쪽?
어?
오!
아
아 타이밍.
보스터가 식을 또 잡았습니다.
이거 메인으로 들어야 돼요. 그러니까 바이퍼가 빠져서 뱀이빨로 해치자 노리는 걸 안 막으려면 그렇죠. 메인으로. 이게 맞죠?
네.
엘보에 한 명이 있고 메인에서의 시간을 끌어주는 타이밍을 잡아야 되는데 체력이 아 이게 체력이 너무 없으니까 붙어서 일단
와!
아 이거 미스틱이 이길 거 같죠.
아, 엘보 쪽이거든요.
뱀이빨 때문에.
네.
이거 헷갈렸어요.
에
헷갈렸어요.
아, 결국 해내네요.
이게 만약에 튕겨서 메인에 튕겨서 들어온 뱀이빨이었어가지고 어? 이거 롱에서 분수에서 던진 건가?
맞아요. 맞아요.
라고 착각을 해가지고 와
아니 보세요.
와, 쌀 구덩이까지 썼는데, 네.
각도가 튕겨서 그쵸?
뱀이빨 보세요. 이거 보세요. 이거 보세요. 이거
오!
와 진짜 센티넬 정말 잘하는 A retake 중에 하나거든요.
보세요.
장막이 그쵸?
오.
이런 독성 장막 자체가 트리플에서부터 욕탕을 반을 글러 갈라놨기 때문에 완성도는 괜찮아요.
자, 사냥꾼의 분노 샤잠 활용.
찾았어요. 정보 줬거든요.
근데 이거 반해체가 빨리 붙어야 돼요.
왼쪽에 있다.
반해체가.
아 씨!
와, 시기 승리.
어?
아 이거를? 얘 정보 다 얻었어요.
자, 중령쌤. 아, 위치 알고 있습니다.
반해체 반해체 모든 게 맞겠다?
자 궤돌격.
자, 궤돌격 이 대입니다.
그래서 이것 때문에 말씀드린 거예요. 반해체가 되면 이긴다고요.
와, 놈스!
근데
반해체 때.
와, 해제 못했어요.
아! 보스터!
못했어요.
보스터!
이거
보스터가 나와서!
아, 이거 시간은 돼요. 시간은 돼요.
보스터! 이거 일부러 일부러.
자, 들어가요.
근데 이거 의심할 만해요. 의심할 만해요.
네.
에, 티가 좀 났는데 어?
오, 버텼어요.
체력 칠? 갔어요.
응, 가요.
아하.
아, 가기 전에 그래도 꼼꼼한 게 혹시나 이선까지 들어올까봐 중력이 샘을 썼거든요.
야, 이것도 정원을 이겨냅니다.
와, 근데 와, 근데 정원에 이거 안 나가다가 저 윈도우를 안 나가다 나간 건데.
네.
드론은 잘 안 잘랐었는데 잘라준다? 있다고 판단하고 데미 장식.
오!
와! 와! 오! 오!
오, 이거 또 위험해요.
아니!
아니 어리둥절하죠 이거는?
네.
아니 지금 뭘 보고 있죠 제가 지금?
자, 정원에 하나 있고요.
아니 와, 아니 근데
엘보 하나.
오!
오!
진짜 보세요. 하나, 둘, 그 세 번째가 보세요. 이게 이게
와,
와!
기계죠.
<laughs> 네.
저거 나갔으면 죽었어요.
궁극기 구슬 챙기려고 하는 것 같은데.
오, 시기. 와.
아, 진격에서 강속을 먹고 들어간 게 있는 거라서 칠 대 오 되면 몰라요.
아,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어, 아!
오, 이거 페인트 다 들고. 아하. 그래도 대포와 트레이드가 됐고요. 들어오나요?
아, 이거 스킬들 다 많이 죽겠는데요, 잘못하다? 그 약화 때문에 못 들어와. 약화 때문에 아, 바이퍼 뱀이빨 떨어져서 가지고.
와.
와, 근데 진짜 센티널이 진짜 좋은 팀이에요.
야, <laughs> 그리고 텐즈 무시로 버텨요 이거를 또.
네.
와.
또 설치 들어가요.
눈총?
와.
센티널.
안 그러면은 자,
오, 그냥 나가요? 하나 더?
와, 스킬! <laughs>
아, 그쵸.
오.
야, 근데 보스터가 진짜로.
그러니까 서로가 알아요. 이게 구슬을 주면은 이번 라운드 전반 마지막 그르칠 수 있다는 걸 알아서 지금 욕심을 낸 건데 식이 차이가 있었다면 프나틱은 더블이었고 백업이 가능했다는 거.
음. 그렇죠.
킬까지 내준 상태고 이러면 추적자 위치 찍히면은 자, 어디냐? 그 아니냐?
자, 램프, 램프.
자, 디제이? 보스터 봤어요 위치?
어, 근데 아직 궤돌격 사용하고 있진 않고요. 아, 못 쓰고 갔어요.
아, 이러면은 공을 만든 게?
네. 자, 좀스. 아, 도마가 해주네요.
와, 도마!
나 아, 와.
아, 너무 넓어요. 아, 근데 이기려고 하고 있어요.
<laughs> 근데 그거 네, 고스트 피스톨 나오니까 네.
고스트라. 예.
안으로 넣어서 잡겠다. 근데 이게 샤잠이 이런 식으로 잡아버리면은 어
오, 샤잠. 자, 이 대일 교환.
어,
이러면은 의미가 없어지죠. 기다렸던 건 이런 것들 돌아오는 인원들과 동시에 총알 궤도에 바람만 맞아도 죽는 그런 체력 삼이기 때문에
오.
어, 줘봐야죠?
어, 버텨요. 그런데 연막샷.
반해체, 배짱!
어, 반, 어 잠시만요.
오, 해체돼, 해체돼, 해체돼,
잠시만요. 아 잠시만요.
아니, 어디 때려!
아니 아!
해체됐습니다. 피스톨 라운드를 가져가는 프나틱.
누턴에게 보였던 공격 스타일과 동일하게 A 반 갈라놓고 트리플을 먹는 움직임인데 그쵸?
와.
판자하는 게 아!
<laughs> 아!
대형 사고!
아, 그냥 뚫고 들어가면 되는군요.
아니,
이게 트리플만 먹을 생각이었는데 top까지 잡아버린 텐즈가 그냥 다 뚫었어요 이거는.
아니,
네. 기억하나요?
나가서 나가서 피하면서
버텨요.
아, 돌아요, 뒤 와요, 뒤 와요, 뒤 와요!
대포 버텨요. 버텨요.
식.
자, 시간 별로 없습니다. 아, 다시 돌아요.
오?
돌아요.
타이밍이
돌아요.
와.
타이밍이 둥글게 둥글게
돌아요. 둥글게.
자,
둥글게
뒤가 아프죠.
돌리고, 돌리고, 돌리고!
뒤가 아프죠.
빙글빙글.
아, 서량왕.
아!
발소리.
근데 식은 뭐, 다 잡죠, 이거.
와, 스프레이 잡아보는 거 보... 그리고 막판 씨!
빵!
우와 my God!
상대가 너무 아파요.
아, 게다가 무결점이에요.
어 대포?
오, 대포가 보스터 잡았어요.
에?
이것도 연막 사이에서 월 샷으로
네.
또?
긁었던 걸 잡힌 것 같은데.
와!
아!
잡혔어요.
좀스까지 이러면은 잠시만요. 각 다 지어주고.
아, 근데 이
네.
자, 이러면은
정도는 써도 돼요. 근데 요즘엔 데미 장식은 사운드 누르면 바로 뺄 거라 영역 먹는 용도예요.
자, 이거 엘보랑 메 와, 텐즈!
와, 일어나서 이겨요 텐즈! 말이 됩니까?
첫발 헤드 이후에 몸샷 긁으면서
중요한 거는 지금 뭔가 분위기가 묘하다는 거죠.
이거 제가 볼 때는 전진하면서 run and gun 하겠다는 것 같거든요. 한쪽 각 지우고 그쵸?
자, 추적자.
이거 run and gun 하면서 긁겠다.
근데 양각이에요.
예, 멈추는 에임에서 안 되니까 run and gun, run and gun.
와, 대포!
양각!
하나
근데 약간
기다리고 있었어요!
더, 하나 더! 아, 같이 멀었어요!
아 도리도리.
이거, 이거 알고 있었어요. 그나마 지금 이쪽 미드도 나와가지고 먹긴 했지만 이것도 양각이에요?
금강곳에 손가락 거의 다 들어갔어요.
아 이거 깨트리게 아 씨!
와! 등에 구멍 납니다. 보스터만 남았습니다. 어, 점프 샷!
와 이거 한 번에 동시에 나갈 생각인데 텐즈랑.
자, 엘보 또 지워주고요.
아 근데 타이밍 좋아요. 베이스 빼고 타이밍 좋아요.
성훈, 성훈!
네.
연결날 성훈!
자, 씩씩! 어, 못, 어, 잡았어요!
어 에임이 어우 야 이거 눈총 하나 때문에 보스가 빨리 빼고 오긴 아
자, 그리고 오히려 뒤를 노릴 수 있습니다. 아, 보스터 잡혔어요!
와.
아웃치기 최대한 못 오게끔 막아줘요. 좀스 이거 억각 와
좀스가 지면 난리 나요.
와, 안 진대요!
아.
이거는 진짜 배짱이었던 게 텐즈를 믿고 쓰는 각이었어요.
자, 여유 있게 총기 네 자루를 살리면서 십 대 십을 만들어내는.
아, 근데 이게 뒤는 뒤로 도는 게 중요해요. 결국에 메인을 못 지우면 안 돼요.
와!
와 텐즈 진짜
아.
데미장식. 자, 보스터가!
그렇죠. 설치만 안 주면 돼.
설치 못하게 설치 못하게
네.
설치만 안 주면 돼요.
설치만 하지 마라.
자, 시간 없어요.
근데 보스 위치는 알거든요.
보스터 잡혔어요.
아 텐즈가
아, 십일 대 십입니다.
여기, 여기, 여기.
자, 보스터가 해줄 수 있나요? 오, 총구.
총구 봤어요? 아 이거는 네.
와, 이건 이겨내네요. 네. 아, 뜨끔, 뜨끔.
아, 와 이거 타이밍이 연막 꺼진 타이밍.
어? 어?
아 이거 갔어요. 아
아, 이게 변수 됐어요.
아!
이게 변수예요.
될 거라 생각했던 것 같은데 연막이 꺼진 타이밍에 맞물려가지고 아
오, 그래도 보스터가 텐즈를 잡아냈는데 삼 대 삼.
이거 균열이 생겼어요. 저거 하나 때문에 지금.
네.
아, 진짜 애매한 경기가 되는 거를 이렇게 오네요.
자, 안쪽에 발소리 나죠? 설치 사운드 듣고 있습니다. 바로 돌려서. 어, 그래도 더크가!
우와 더크.
자, 이 대 일입니다.
가능성이 없는 건 아니거든요.
오,
어?
찌르고 나가야 돼요.
오, 역,
아!
어, 에임?
자 이거 할만해 프나틱? 이러면은 아 이러면 생각하는 게 윈도우에서 여기서
아!
어, 들어가요.
오,
자 이거 넣는 이유는 독살구덩이 쓰면서 내려가려고.
어?
오, 그래도 아, 트레이드 됐어요.
텐즈 들어왔어요.
트레이드 됐고 보스터.
아, 구덩이!
아 보스터!
아니, 구덩이를 너무 급하게 눌렀죠?
자, 텐즈 더블 킬.
역시 자 여기서 하나 잡고 무시로 총구.
텐즈가 나가야 안 돌리고? 온 거 몰라요. 아!
와 그래 무시.
와!
아 안 찍히고
와, 텐즈! 아, 이거 센티널의 시작과 끝은 텐즈인가요, 이거?
어, 이거 그래도 더크가
어우 저, 덜크가
근데 그 사이에 돌렸어요.
잡아냈어요.
이 대이.
돌렸고
이걸 이겨낼 수 있을까요, 프나틱?
자 이거 고민되는 게 이거 욕탕으로 돌았다고 생각하거든요.
양각이라 양각이라.
네.
샤잠이 대놓고 싸줬고 이거는 욕탕으로 돌았을까봐 트리플 라인을 못 놓고 있는 건데 아 미스테이크!
오, 이겼어요, 이겼어요.
잠깐만, 연기를 뚫고 나가야 돼요.
자 이거 끊어요. 게이지 월 월 아!
아!
연장이에요, 연장!
미스틱!
소리는 계속 내주고 있고 샤잠이 여기까지 나왔네요.
샤잠.
A가 진짜예요. 목욕탕!
와,
아, 근데 이거
목욕탕!
아, 몰라요.
이거 아, 이거 보세요. 확인 제대로 안 할 수밖에 없는 게 안 쓰던 거를 연장에서 변수를 텐즈가
아, 윈도우를 페이크로 던져줬잖아요.
네.
그리고 시간이 얼마 없으니까 당연히 목욕탕에 들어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한 건데 흔들리지가 않았어요.
해체 설치만 설치만.
예.
어? 이 대 이? 아, 좀스.
아, 갑니다. 충격 화살 떨어지면서 식 데미지 받았습니다.
자, 텐즈를 믿고 가는 거예요.
자, 이때 동시에 동시에
하나, 둘, 셋!
가요.
갑니다.
들어가요.
주고
오른쪽이거든요.
텐즈!
트레이드 트레이드.
와, 도마 더블 킬.
아, 텐즈가 그리고
자, 텐즈가 잡아냈어요.
텐즈를 위한 오더에 텐즈!
이거 잡아야 앞뒤로 앞뒤로
오, 둘, 셋, 텐즈.
그렇죠. 이거.
텐즈를 위한 미끼였어요. 레이나니까 가능한 건데.
자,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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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슛, 슛, 슛!
자, 매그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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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그넘 해줬어요.
이거 슛! 아!
인도는 빛 던져주고.
설치 안 됐어요.
네, 아, 보스터!
아, 보스터!
설치 안 됐어요.
텐즈 잡았고요.
시간만 시간만 시간만.
재현장! 재현장! 재, 재현장이에요. 재현장.
아, 이걸 또 해냅니다.
이게 뭐냐면 텐즈를 넣는 건 됐는데 뒤를 아무도 안 봤어요.
그렇죠.
이거 여제 이거 눈총과 동시에 한번 들어가겠다.
이거, 이거 가요.
각 지우고.
네.
중요한 건
아, 근데 이거 지금 더크가 오다 말아가지고 눈 안 멀었어요.
자, 이거 안 걸렸어요. 안 걸렸어요.
자, 연막 안에 보스터 있거든요.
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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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보스터!
아, 보스터가 잡았어. 보스터가 잡았어요.
연막 아래서 연막 아래서 보스터가
설마 또 막아, 또 막아?
자, 빼고 보고 있어요.
이거 돌리지 않나요?
자, 대포.
이걸 안 돌려요?
그냥 가요. 그냥 가요. 그냥 가요. 그냥 가요.
매그넘 샤잠 트레이드.
이걸 안 돌려요?
스파이크 다운.
에임으로 가요, 이걸?
이 대 이, 이 대 이.
이 대 이입니다.
돌려야죠, 이거!
네.
자, 공포 먹으면은 공포 먹으면 사냥꾼의 분노예요. 공포 먹으면은
와!
오! 자, 더크 체력
<laughs>
자,
많이 빠졌어요.
아니, 이거 진짜 무슨
와, 그 와중에 침착한 게 텔 타면 안 된다. 이미 기다리고 있다 이거는. 와,
와.
와!
이게 왜 그러냐면은 텔을 타려다가 이 시간에 난전이면은 미스틱이 기다리고 있다 A 사이트에서.
아니, 근데, 아니, 근데 이거 지금 화살 있어요.
그리고 지금 샤잠이 안 들어간 이유가 궁포인트 억지로 먹은 이유가 지금 사냥꾼의 분노가 있어서.
이거 윈, 윈도우 털려요.
네. 자, 뒤통수, 뒤통수, 뒤통수.
어, 사운드! 사운드 됐어요!
어!
사운드가!
아, 샤잠!
사냥꾼의
아!
사냥꾼의 분노!
분노!
결국 세트 스코어 이 대 영이 됐습니다.
아니, 아니, 돈 거줘에 사운드를 흘렸어요! 그거 안 흘렸으면 또 연장인데!
와.
아, 사운드가 흘렀어요!
와.
와, 십사 대 십이, 십육 대 십사 계속 연장이에요 두 팀 다.
아!
이거 미스틱이 인도하는 빛 쓰는 타이밍에 다 들어가줘야 돼요 무조건.
자, 오, 더크가 식 잡았어요.
어?
네, 이건 잘했어요. 왜냐면 스킬로 막을 걸 알고,
자, 이건 잡았죠.
오.
아, 스킬 타이밍 잘 잡았죠 아까.
예. 더크가 스킬로 막을 걸 알고 잘 치고 나갔어요. 예.
와.
그러게 스터크 세팅도
어?
오, 지나갔어요.
오히려? 잠깐만요.
이거 몰라요 몰라요.
모르죠.
와!
와, 이거는 메인에 이제쯤 메인에 왔겠거니 했거든요
오, 이거
와, 순풍!
이거는.
반응했어요?
와, 이거 못 잡으면 좀 큰데요?
순풍으로 거리를?
더블이에요. 양쪽이에요. 미스틱 미스틱 침착하게 여기서 해야죠.
와, 그래도 미스틱.
그래, 여기도 더블이라.
자, 그래도 매그넘 킬이 나왔고요. 대퍼.
아, 네, 총기를 좀 많이 떨궜습니다.
어?
아, 메이,
어?
아!
아하. 음,
내 발은 좀.
안에 나와 있는 은신처 있는 보스터가 만약에 이거 어?
음, 커비라인이 있어요. 오, 매그넘! Wall shot, wall shot, wall shot, wall shot!
자, 매그넘 월, 월. 아, 이거는 하나까지. 보스터가 제일 중요하거든요.
자, 찍고 들어오나요?
이거를 보스터가 좀스를 잡는다면 역으로 갇혀요.
어, 가보자. 오, 그냥 보냈어요.
둘일까봐, 둘일까봐, 어?
오, 그냥 근데 살려보내.
오히려 좋아?
오, 둘. 뚜벅뚜벅 같이.
어? 뒤에서 더크, 더큰 그림.
보스터, 큰 그림.
그림 찢어지나요? 그림이, 그림이, 그림이 아!
와, 보스터!
아!
찢어졌어요!
삼 대 삼입니다. 아, 텐즈가 도마 잡았어요.
이거 지면 난리 나요.
네.
와, 이거 억장 무너지는데 오퍼바이어.
어? 오퍼 세이브!
오퍼예요.
아니, 오늘 오퍼바이어 다 지나요?
아이고.
네.
런앤건, 런앤건.
어, 그래도 텐즈가 또 더크 또 잡았고요. 오퍼 떨고 왔습니다.
어, 미스. 일 대
자, 그럼
아, 근데 일 대 일에 시간이
일 대.
아, 롱으로 빠져 있어요.
없어가지고
자, 반해체. 아,
아, 벌써 프렌즈 너무 내려갔는데요.
큰일 났어요.
네.
<laughs> 예.
구슬까지 먹고요. 보스터도 잡힙니다.
어, 근데 저는 오늘 경기를 보면서 식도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오? 와.
식도.
와, 텐즈!
와!
야, 이게
미스틱. 아, 네.
아, 가도 되죠?
이거는 텐즈가 물음표 쳐야 돼요.
예.
예.
이거는 이제 그 개발자에게 이상하다.
체력 이십오.
그렇죠.
<laughs> 네.
아, 확실히 너프가 된 게 맞구나.
이거 좀 이상하다.
오, 근데
어.
어.
더크가 바로 잡혔어요. 칼폭 들었는데. 미스틱의 발소리 납니다. 총기 다 떨궜습니다.
중요이삼인데 사운드가 안 나면 확인할 거거든요, 식이.
네. 자, 총구 보였어요. 근데 이걸 이기네요.
아, 그쵸.
와, 이걸 이겼어요.
확인을 안 하진 않죠.
확인하는 것까지는 오케이인데 이긴 게 대박이죠?
자, 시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앞뒷각을 다 볼 것 같은 추적자.
자, 추적자 활용.
이거 걸렸어요, 위치.
네.
텐즈.
아, 나오는데 보스터가 잡혔고요.
아, 이거 속았어요, 보스터.
와!
아, 속았어요, 또.
와, 텐즈! 아! 자, 그래도 미스트가 도마가 둘을 정리해줬고요.
근데 스킬 있어요.
사잠.
아, 스킬 다 썼네요, 지금?
샤잠만 남았습니다. 네, 물렸어요.
어? 내 진탕? 진탕?
와, 샤잠!
와! 샤잠!
클러치!
마법이에요, 마법! 텐즈가 메인에서의 싸움만 이거는 식이 역습 쓰고 들어가면 메인 각도 지워지거든요, 사실. 그러니까 이 각만 뒤늦게 엇가, 엇박자로 들어가면 되고 중요한 건 숏이에요.
자, 들어가요. 역습 커브볼.
여기서 여기서 등지고. 그렇죠.
그렇죠, 교환.
와, 텐즈가 또 더크를 잡았어요.
아, 아니 이거 잡는 거는 예상에 없던 시나리오인데 텐즈가 그냥 내가 잡겠다?
아,
많은 분들이 이 텐즈 에임을 보고 텐즈 몸값 올라가는 소리 들린다고 하는 분들이 있는데 경기를 정확히 보고 계신 거예요. 아, 키포인트입니다.
아, 네.
진짜 말이 안 되는 에임과 그러니까 합도 정말 좋아요.
네.
센티널은 항상 이 트레이드가 되는데 센티널의 숫자가 부족할 땐 이 대 일 싸움을 이겨냅니다.
와!
와, 형 느껴요, 더크.
어?
제트의 마음은 제트가 안다.
아.
너 칼 뽑혔으면 상승기류 아니냐? 아,
와,
야.
이거는 보스가 잘 끊어줬고
근데 좀 어떻게 보면은 공수 바뀌어서 같은 그림인데 텐즈가 계속 이기니까.
네.
이거는 아마 엔에이 쪽의 많은 팬들이 이유를 향해서 제트 차이를 외쳐도 할 말이 없을 거예요.
예.
텐즈가 돋보일 수밖에 없고 이거는 아, 이걸 위해 기다렸던
그렇죠.
아, 네.
사냥꾼의 분노인데 야,
예.
오, 그냥 같이 보냈어요. 매그넘이 잡힙니다.
여기도 여기도 여기도
이 대 일 트레이드 월 샷 준비.
텐즈 텐즈 각 벌렸어요.
와!
아, 뒤를 이 타이밍에 본다고요?
저걸 체크? 사운드를 들었다고요?
와, 그래도 더크에 와요.
하나 더? 근데
칼폭오거든요.
아, 텐즈.
아, 텐즈 이거 겁준 거예요.
아, 프나틱 못 가져가면 미래가 불투명해요.
겁준 거예요.
더크가 화나서 이거 아 너무 아
자, 이거 안 될 때 나온 속공이고.
네.
프나틱이 항상 말릴 때 나오는 감정적인 더크의 진입인데
좀스가 백 사이트에서 둘을 데려갔고요.
이게 차이를 말씀드렸잖아요. 센티널 같은 경우는 제트의 힘을 실어준 조합이어서 이게
아 근데 예, 예. 근데 봐야 돼요, 근데 이거 왜 그러냐면 연결 라인 중에 하나를 장벽으로 막아서 이거 이겼어요.
오.
아,
오, 어, 발소리 막 내는데요.
그죠? 또, 또 뛰죠, 또 뛰죠, 이거.
네.
어 이거를 다시 한번 똑같이
자, 성운으로 두 개 가리고 장벽 올리고,
때려. 자 이거 때렸는데 또 때려보겠다.
오, one tap에 갔어요.
아 이러면은 총기 들어와요. 다 빠져야 돼 이거. 다 빠져야 돼요.
자, 좀스, 좀스.
그렇죠? 난전
자, 미스틱 스펙터로 더블 킬. 마샬 들고 빼고 맞습니다.
이거 미스틱이 흥분해서 추적자만 어 누구나요 그냥?
오, 네. 과감한 선택.
일단 당장 이번 라운드가 중요한 건 알겠지만 경기를 길게 본다면 사실
마샬 내려놓고, 어?
와, 이거 wall shot, wall shot!
세리프 wall shot 스펙터보다 세리프
어!
아!
뒤에
뒤에, 아, 뒤에
어.
아우
있었어요. 와.
확실히 잘 쏘긴 잘 쏘네요.
네.
잡을라 그래요, 이걸?
오, 네. 뒤쪽 빠지죠?
와 진짜
중력의 샘 끌려요, 끌립니다.
갔는데 이건 갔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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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어요. 에
아하.
어, 이거 말렸어요,
타이밍이 완벽했죠 중력의 샘.
네.
지금.
이 위치에서 마샬로 뭘 만들어기가 힘들거든요. 어?
오.
아, 근데 이게 워낙에 에임이 좋아서 보긴 봐야 돼요. 어?
자, 커브볼, 커브볼 맞았어요.
어? 자, 총기.
자, 총기.
와, 진짜!
오, 텐즈 마샬 헤드. 오.
오.
자, 매그넘 대기 중.
자리는 지금 프나틱이 좋아요.
와 더크 터지나요?
와, 더키.
정말 오랜만에.
자,
정말 오랜만에.
보스터 뒷각 뒤 뒤 뒤 뒤.
보스터까지. 자, 텐즈가 보스터 잡았고요. 사 대 이. 와, 더크가 이번 라운드 좀 살아나네요.
에.
이러면은 세이브하는 쪽으로 가야죠. 역습 끊고 내가 지르겠다?
네.
위치 너무 좋은데요 이거? 위치 그쵸?
어, 들어, 아,
아!
아 약간 흔들렸어 이거.
잡혔어요.
이거 나가서 부활하고 싶죠, 이거?
근데 문제는 시간이 조금씩 지나가고 있고 오퍼라는 단점.
아, 대포.
와 일부러 위에 올라갔는데 이거 머리를 가네요.
이거 부활하러 나가다가 잘리면.
네.
뒤에서 또.
잘리면 도망. 아!
오, 잡혔어요.
잘렸어요!
자 근데 이거 중력의 샘 때문에 보스터가 이거 보스터 때문에 보스터 때문에
잘렸어요!
아, 보스터 잡혔고요.
아! 대포 해체
아!
와, 아니 이걸, 이걸 이겼어요, 이걸?
텐즈
와, 이 어려운 라운드를.
잠깐만요. 이거 지금 샤잠이 정찰용 화살 쿨이 돌아야 되는데 쿨이
네.
어?
어, 쫓아가는 거 보세요.
아니 서치!
어, 씨!
씨!
Oh my God!
오퍼!
오! 하나 더.
두 번째, 아, 여기.
이게 무슨, 와 진짜 에임이 카운터 맞는데.
아. 때렸더니 그 명치에 보호구 꽉 채우고 있어요.
아,
와.
오.
어? 어? 어?
아, 체력 이 남았어요.
아, 역시 모자 벗은 사이퍼는 건드는 게 아니에요.
네.
네, 아
언더헤븐 도마. 아, 기가 막힌 타이밍에 또 헤븐에서 떨어집니다.
아, 샤잠이 뭐,
딩셉션 보고 있을 거거든요.
제가 제가 웬만하면 이런 얘기 안 하는데 여러분들.
어, 텐즈가
오, 이거!
어,
닥터스탑까지 간, 안 간다.
와, 근데 보스터가 잡혔고요.
아, 대포 양각, 양각인데 도마가,
아,
어,
도마 샤잠.
어, 삼 대 이,
어, 주거니 받거니 주거니 받거니.
자 이 대 이 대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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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대 뭐야?
이 대 이, 대 이.
근데 위치가,
아!
와!
아, 엄마.
보여 보여요 보여 삼연장 보여요.
식 남았어요. 아, 일 대 일이에요.
자, 홀리 식
자, 시기.
매그넘!
홀리.
아, 매그넘 다시 한 번 한 발 남았다.
아, 매그넘이 이겼어요. 십이 대 십일.
총기가 결국 안 나와서 이거는 무조건 연장인데 높은 확률로.
와 이게 텐즈가 꼬이니까 전진을 와
네.
어, 이거 사이퍼 못 견뎌.
오, 네.
이거
사이퍼.
못 견디죠!
아, 아, 더키!
와! 덜크! 내가 삼연장 만들겠다.
삼연장, 삼연장.
근데 텐즈가 총기를 뺏는다면은 시간이 시간이
자, 텐즈 전진. 보고 있거든요. 보고 있거든요. 아, 가보자!
아!
총기, 총기. 잠깐만요. 이걸?
이러면은 샤잠도 아직 총기가 이게 짧지만 런앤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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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뛰고 있어요. 어, 잡혔어요.
샤잠! 마법? 마법이 여기서?
이 장벽이
자, 정찰용 화살도 중요합니다. 도마 대기 중.
근데 이제
아, 눈 멀었는데, 아, 같이 멀었어요.
아 도마 이거는 아 도마가
와! 어, 매그넘. 이 대 이 대. 어, 텐즈가
설마
텐즈
잡았고요.
텐즈!
더블유 위아래
텐즈!
아!
마무리!
연장.
센티널!
이공이일 발로란트 챔피언스 스테이지 투 마스터즈 레이캬비크 전 세계 챔피언 북미의 센티널즈입니다. 축하합니다.
정말 짜릿한 승리. 정말 누가 봐도 이거는 삼연장이었는데 포기하지 않은 선수들이 있었습니다.
아.